안녕하세요. 쫑이 보호자입니다. 오늘은 쫑이가 미끄럼틀 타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케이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여기를 내려가려면 뒤쪽에 보이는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보신 영상처럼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는데 오늘은 그 과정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케이지 삼 층 위쪽으로 스파이더맨처럼 벽을 타고 올라왔어요. 쫑이가 여기 올라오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 올라오면은 문 밖으로 저희가 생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올라와서 여기서 저희를 지켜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쫑이 내려가. 미끄럼틀 타. 쫑이 미끄럼틀. 쫑이 미끄럼틀 타야 내려오지요. 여기로 내려오려면.
이렇게 미끄럼틀 타라고 열심히 설득하고 달래고 내려가라고 얘기를 해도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사료 먹으러 내려오라 그러면 잘 내려오는데 오늘따라 잘 내려오지 않았네요. 자꾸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옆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귀엽게 생겨서 아, 이제 들어갈 것처럼 저 손으로 저 철창을 저렇게 잡는 거 보면 사람 같아요. 아, 이제 내려가다가 아이고, 페이크네요. 또 다시 바깥에 뭐가 궁금해서 밖을 쳐다보네요.
이렇게 밀당이 시작되었습니다.
미끄럼틀 탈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
노래를 부르고 미끄럼틀을 타라고 꼬셔도 타질 않네요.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가. 미끄럼틀 탈 페럿 모이라고 해야 되는데 사람 모이라서 안 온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까지 밀당을 오래 해본 적은 처음이라 저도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벽 뒤로 숨어도 봤죠. 앞발이 너무 귀엽네.
쫑이 이제 내려가야지. 거긴 길이 없는데요, 선생님.
이제 슬슬
그쪽이 아니라 그쪽이에요. 그렇죠?
내려갈 것 같아요.
가자, 미끄럼틀! 에, 페이크다. 간다!
미끄럼틀 타고 내려왔으니 불러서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사료가 냠냠냠냠.
저렇게 부르면 와요. 부르는 신호거든요. 출발! 슈! 다시.
엉덩이 너무 귀엽죠? 실룩실룩. 출발! 슈! 저거 보고 있으면 재밌어 보여요. 페럿이 되고 싶죠? 오늘의 영상도 여기까지. 끝!